나오는 콘텐츠 중에 제일 좋아하는 콘텐츠는 보세요 응원차 공원좀 받으세요 나는 끝까지 본 적은 한 번도 없어요 네? <laughs> 좀 창피해 소합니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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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유튜브를 개설한 지 7개월 정도가 됐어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저희 집을 <laughs> 공개를 한 번도 안 했더라고요 보통 유튜버들이 하는 집 공개를 한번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공격적 그리고 공격적으로 제가 유튜브를 하기 시작할 겁니다. 기대해주세요. 그리고 저희 집에는 엄청난 비밀이 또 숨어있거든요. 다들 저랑 어부만 사는 줄 알고 계세요. 근데 아니에요. 일단 보시면 압니다. 예스 나가봐요. 잠깐만 안녕보세요 기밀 아, 비밀, 비밀 아직도 비밀. 네네 지금 사실은 어첫 번째 비밀이 지금 살짝 들렸습니다. 그럼 달콩이부터 나와줄 수 있어요? 나도 아, 돼요? 아니 아, 잠깐 잠깐요. 달콩이부터 나오겠습니다. 달콩이 누구냐면 청아 강아지가 아들을 세 마리를 낳예요그 중에 첫째 아들. 근데 지금 엄마보다 커요. 엄마의 두 배. 네, 이제 다 나와 주세요. 네, 각자 방에서 나와 주시면 됐습니다. 네, 네. 저희 비밀 가족들입니다. 저희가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한 집에 다 같이 모여 살게 됐는데요. 어쨌든 간에 그럼 각자 소개를 한번 해 주시겠어요? 안녕하세요. 건또또 엄마입니다. 이름도 얘기해주세요 아, 이름은 이승이고요 <laughs> 뭐 끝? 네네그 <laughs> 다음이요 권또또 아빠 권혁준입니다 예. 권또또 동생 <laughs> 권서연입니다 광고입니다 <laughs> 예. 네 일단은 그러면 잠깐 각자 일 잠깐 하실게요 네, 아, 네. <laughs> 고마워요, 고마워요. 네. 제가 깜빡하고 말씀을 안 드리겠는데 이제. 제가 사실 집에서는 조금 어색한 모습을 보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사실은 조금 K 장녀라 어떤 곳에서보다 제일 어색할 거예요. 그건 조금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근데 어쨌든 간에 지금 각자 다 <웃음> <웃음> 진짜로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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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럼 장본님이 처가사이를 하시는 거예요? 네. 그럼 <laughs> 참어쩌다 <laughs> 첫 번째 신혼집이 있었어요. 있었는데, 이제 서울을 한번 나와서 공방을 차려보자 하면서 그 돈을 공방에 좀 투자를 하다 보니까 공방을 성공시키기 전까지는 얹혀 살아도 되겠냐. <laughs> 했다 보니 이렇게 됐는데, 저희가 원래 1년 안에 나갈 계획이었어요. 근데 생각보다 너무 좋은 거예요. 공간도 완벽하게 분리를 해놔가지고. <laughs> 근데 이걸 왜 가족들 다 가라고 얘기하는 거 <laughs> 지금 보시면은 여기는 거의 냉장고 컬렉션. <laughs> 네, 냉장고가 저희 집에 이거는 스타일러고 일단은 이거는 이제 김치 냉장고. 이거 저희 원래 쓰던 거. 이것도 김치 냉장고. <laughs> 이거는 이제 냉동고. 저거는 이제 그냥 저희 보통 먹는 것들. 그냥 냉장고. 그리고 이거는 저희 원래 신혼집에 있던 거를 가져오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돼서 그리고 여기 이제 책장 같은 경우에는 주찬이가 처음 인사 왔을 때 갑자기 TV를 없애고 싶다. 좀 지식 가족처럼 보이고 싶다고 해서 갑작스럽게 좀 바꿨어요. 그래서 TV를 없애고 책장을 이렇게 놓은 제가 지금 쭉 봤는데요. 제가 여기 집을 살면서 이 정도로 깨끗한 걸 처음 봤어요. 저희 가족이 이럴 사람들이 아니거든요. <웃음> 그리고 <웃음> 저기는 이제 아빠 방. <laughs> 아빠 방. <laughs> 아빠가 이제 코를 심하게 골아서 엄마와 같이 못 자겠다 아 하시고부터 아 이제 각자, 여기는 엄마 방, 서연방. 근데 서연방은 그나마 지금 피디님도 오신다고 좀 치웠는데 원래는 좀 이제 이건 조금 이제 비닐로 해주기로 했어요. 안 열려있네요? <laughs> 네, 꽁꽁 숨기기로 장모님이네첫살이 하는 것도 힘들겠지만 맞아요 동생이 이렇게 같이 사는 게 힘들 수 있잖아요 그쵸 음, 사실 그제 공간이 뺏겼어요 <laughs> 위에 2층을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 공간이 되게 넓어요 근데 거기서 이 조그만 방으로 음. 이사를 오니까 음. 짐이 어디 들어가겠어요 그게 원래 제가 결혼하고는 서연이가 2층을 다 썼었어요. 근데 저희가 들어오고 이제 밀려났긴 했어요. 좀 미안하긴 해요. 미안한 네, 그러면 그럼... 아빠, 어떤 걸 지금 하시고 계신지 알수 있을까요? 그냥 이러고 외롭게 지내고 있습니다. <laughs> 무슨 소리야? 저 아이예요. 아이 MBTI가 아이라. 에, 아이, 아이, 이는걸 좋아해요. 여긴 다 t 예요 그래서, 저랑 반대라. 안 맞아. T가 아니고, 아빠 E. E. 안 맞아, 안 맞아. 저랑 안 맞아. 신가비를 창피해서 못 보신다고. 아, 제가, 제, 제가요? 네. 아니, 제가 창피할까봐, 거기는. 너무 화려해서 그게 무슨 그냥 창피한 거 아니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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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피한 거 아니에요. 제가 <laughs> 창피할까 봐. <것 같아. 웃음> 제가 창피할까 봐. 하다. 근데 최근엔 그래도 보고 있으신가요? 아, 어, 그럼 계속 보고 있어요. 그래도 응. 요즘엔 다 챙겨 보셔. 어, 미국 간 것도 보고 있고. 미국이요? 응. 그거는 이제 킹덤이 아니고 브이로그. 응. 그전거 봤어요. 발레. 아, 나는 끝까지본 적은 한 번도 없어요. <laughs> 네? <그래서> 좀 창피해. <웃음> <웃음> 누가 건토또 또 아빠냐고 물어보면 솔직히 아니라고 하고 싶다. <laughs> <laughs> 이따가 맛있는 거 해줄게요. 아빠가 또 요리를 되게 좋아해요. 별명이 권주부. 호박 오. 고추장찌개를 이따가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따 뵙겠습니다. 그래 갔다 와. <laughs> 네 그러면 올라가도록 보 하겠습니다. 잘 따라오세요. 여기 되게 가파라요. <laughs> 네 지금 보시면은 이제 저랑 되게 다른 사람이 서 있습니다. 어 이거 We 가 r e g u y 노래도 나온 야, 제가 소개합니다. We are, are g 저희가 오면서 guy. 이 중문을 달아가지고 아 지금 중문을 지금 아예 다른 세계 음 소개합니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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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보다 괜찮죠? 네. 여기가 이제 거실, 거실이고, 이것도 이제 화장실 따로 있고, 여기는 이제 침대방, 음. 딱 침대만 들어갈 수 있는 방이라. 아, 진짜 같다. 예, 여기 진짜, 진짜. 여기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옷방인데, 우와, 옷방, 이렇게 옷방이다. <laughs> 이그 춤은 어느 때 추는 거예요? 일단은 신날 때 신날 때는 이거 화려하고 싶을 때 인사 다 돼요 싫다 옷방은 <laughs> 진짜 정리 안한 그대로예요 오... 원래 이래요 제가 정리 철학이 있어요 정말 이거 물건 하나라도 자리가 있어야 된다. 그러면은 아무리 어질러 펴 있어도 10분 만에 치웁니다. 그래서 제가 정리를 너무 좋아해서 친구네 집에 가서도 정리해주고 제가 바꿔준 집만 해도 지금 몇 개나 돼요. 우사무실 음, 그 좀. 무조건 가요. 무조건 갈게요, 제가. <laughs> 진짜 더러운데 하, 괜찮아요. 나만 믿어. 나만 <laughs> 믿어. 나만 믿어. 나만 믿어. <laughs> 장도씨가 처하사를 하시고 계시잖요 어떠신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솔직한 마음. 불편함이 분명히 있겠다 생각은 했지만 나오기 전에 에. 불편한 건 없어요. 근데 너무 진지하다 내가. 어 지금 <laughs> 거의 다키야 너무 좋습니다. 저는 굉장히 <laughs> 근데 조금 안 좋은 점 이거 있잖아요. 우리가 싸웠을 때이 아. 미치는 거예요 사실. 어른들이 계시고 하면 좀 어느 정도 표정에서 좀감추려고 해야 되잖아요. 안 하는 건지 못하는 <laughs> 건지 저는 못하겠어요. 저는 바로 이게 되거든요. 전 바로 <웃음> 티가. <웃음> <웃음> 여기 볼이 이만큼 모처럼 빵빵해져가지고 아버님이 육하하게 한번 싸울 수도 있지 뭐 니네들 풀고 와 어머님은 여기가 아프다고 계속 아니 심장이 쫄린데 심장이 아프다고 싸우지 말라고 <laughs> 저희가 또동남내기 <동남매이> 닭끼다 보니까 <웃음> 나는 치킨을 <laughs> 좋아해 왜냐면 하 나는 닭이니까 <laughs> <닥치니까. 웃음> 사실 닭끼 팬. 듣기로는 또또님이 좀 집에서 부뚝뚝하고 장군님이 네. 좀 딸처럼 어머니랑은 이제 매일 <laughs> 퇴근하시면 포옹하고 음. 우와 저는 근데 언제 말을 하는 걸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 그러다 보니까 <laughs> 들어오면은 맞아. 어머니 아버지 자, 좋았습니다 거실 식탁으로 이렇게 오세요 그제 어머니 아버지 앉고 저 이렇게 아. 셋만 대화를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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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이서 이제 오늘은요 어떤 일이 있었고요 이러면 셋이서 이제 얘기하고 아, 저, 있으면 오늘 말이죠 도니까가 촬영장에서는 라다가 걸렸는데 <laughs> <목소리가> 이런 거다 얘기해주고. 시 아, 칩을 이렇게. 없는 아, 거 응, 뭐. 아니면 식탁이잘안 하는 스타일. <laughs> <게어리 거절은. 거절하지. 웃음> 나도 이게 왜 이렇게 언제부터 이랬을까. <laughs> 그러니까 좀잘 좀 맞고 재밌는 것 같아. 맞아. 재밌어요. 저도 네. 여기서 살다 보니까. 오늘 모든 거를 공개하는 날인데 그런 의미에서 메이크업 벗겨진 쌩얼까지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까지 꼭 봐야지 저를 다 안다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이거 다 아시죠? 마녀공장 퓨어 클렌징 오일 올리브영 어워즈에서 4년 연속 1위를 했대요 이 정도면 진짜 국민템이야 버버들도 국민들이니까 다 쓰고 있죠 요즘에 감사하게도 제가 촬영을 진짜 많이 하고 있어요 여기저기서 불러주셔서 그래서 화장을 매일매일 하다 보니까 매일 피지가 쌓이는 거야 그리고 또 이제 여름이잖아요 여름에는 더 생긴단 말이에요 피지랑 블랙헤드를 다 없애야 돼 하아. 이 피지랑 블랙헤드는 기름으로 녹여야 되는데 이 오일 안에 있는 메인 성분이 돌콩에서 나온 돌콩 오일이래요. 밀도 있고 도톰한 제형으로 얼굴에 딥 롤링이 가능해서 이 피지랑 블랙헤드를 쏙쏙 녹인대요. 담글 거야. 제가 요즘 블랙헤드가 고민이라고 했잖아요. 블랙헤드를 녹이려면은 이렇게 롤링해주면서 이렇게 바르면 돼요. 전체적으로 롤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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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링 여기서 롤링 저의 롤링. 롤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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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링. 팁이 있어요 이 오일을 조금씩 쓰는 사람 있잖아요 그러면 안 돼요! 많이 해야지 얼굴에 자극도 안 가면서 피지가 쉽게 뽑힌대요 많이 해도 돼요 왜냐면 지금 세일해요 이게 눈에 들어갔을 때 따가운 오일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하나도 안 따가워 왜냐면 100% 비건 레시피에 눈 자극 테스트까지 완료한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안 따가워서 너무 좋아요 이렇게 롤링을 충분히 해줬으면 물을 묻혀서 한번 유화 처리를 해볼게요. 이렇게 물을 살짝 묻히고 하얀색이 될 때까지 이렇게 뿌얘지고 있으면 메이크업이 제대로 지워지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피지, 블랙헤드 다 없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성 피부분들 중에 오일을 사용하기를 되게 꺼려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근데 이거는 여드름성 피부에 적합 테스트를 완료했다고 해요. 지성 피부분들 안심하고 쓰세요. 아 시원하다! 저는 클렌징 오일 다음에 이거! 퓨어 앤딥 클렌징 폼으로 2차 세안을 하고 있습니다 짜란! 한번 제가 머랭처럼 만들어 볼게요 이런 식으로 머랭을 만들어 줍니다 이게 또 머랭 거품처럼 아주 쫀쫀해가지고 모공 속까지 싹싹 청소를 해줘요 구석구석 구석구석 이제 진짜 거의 다 왔어요 닦아내 볼게요 Yeah. 이렇게 오일이랑 폼으로 모공청소를 싹 해줬어요 근데 건조할 줄 알았는데 촉촉해 근데 그 이유가 있었어요 세라마이드랑 히알루론산이 들어있대요 그래서 이렇게 촉촉한 거였어 마녀공장의 퓨어 클렌징 오일과 퓨어 딥 클렌징 폼은 6월 오령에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당신들도 이제 촉촉해질 수 있다! 당신들은 나랑 친구가 되었습니다. 엄청난 친한 친구입니다. 어버들 사랑해. 마녀 공장 사랑해. 이제 아빠가 밑에서 고추장찌개를 해 준다고 합니다. 도대체 얼마나 맛있을지. 가서 확인해 볼게요. Let's go. 지금 이제 고추장찌개를 만든다고 합니다. 고추장찌개를 갑자기 하신다고 저희가 어제 밤에 들어가지. 아, 그러니까요. 이야, 무슨다르길래 그냥 갈순 없잖아요. 제일 잘하는 거? 네, 제일 잘하는 거, 시그니처. 방제로 네. 보여드리는 거. 제가 실패하지 않고 머릿속에 외워서 요리할 수 있는 게 그렇게 크다지가 많지가 않아요. 고추장찌개가 이제 유튜브를 안 보고 할수 있는 <laughs> 요리입니다. 아, 원래 유튜브 보면서 하세요? 네, 원래는. 아, 그러니까. 원래는 그렇게 했죠? 거기서 조금 변형을 하신 건가요? 당연히 변형이 가고. 석준스타로. 그럼, of course. 오만치고 네. 택배 받을 때 가끔 번역 네. 중이라서거든요. 네? 아, 그 네? 진짜. 그게 근데 이유를 물어볼 수 있을까요? 왜 앞에 그 이름인지? 왜 나치 인가 했어요. 아니 근데 왜그 이름을 쓰게 되신 요 그냥 되시고? 왠지 네, 남자. 떼보려고. 이런 우연이. 그 그럼 말. 거의 그냥 동명이인이나 마찬가지네요. 그 동명인. 그렇죠. 동명이. 아버님. 어. 네. 어디 가서 제 이름 쓰세요. 아, 좋죠, 좋죠. <laughs> 안녕나 셀컴이야. 이런 식으로 하셔도 돼요. <laughs> 오늘 로서 이제 뷔비십니다 권주부 데뷔. <laughs> 저는 아이예요. <laughs> 극 아이입니다. 극 아이. 지금 에너지가 나가고 있어요, 지금. <laughs> 아버님이 음식을 많이 하죠. 아님이아유 당연히 어, 저기 어머님이 많이 하죠. 근데 저는 이제 가끔... 근데 요즘엔 아빠가 많이 하긴 하죠. 요즘엔 거의 제가 다 하고 <laughs> 빨래 제가 다 하고 청소도 제가 다 하고. 권주분이랑 네, 권주씨 응. 이렇게 <laughs> 많은 사람 앞에서 요리해본 적 처음인데. <laughs> 근데 그렇게는 분명히 음, 그, 그, 어제까지만 해도 출연 안 하고 싶다 그랬는데 너무 열심히 하시는 게. 촬영 좀, 안 하고 싶다 하시 출연이 너무 부담스럽다. 그러기엔 지금 엄청 열심히 준비하시고 계십니다. 아, 아버님 역시 출연 부담스럽다고 하셨어요? 아 어, 예. <laughs> 진심에 그거 아이디니깐요자 <laughs> 이제 새우, 새우젓 이제 한 숟갈이 들어갔습니다. <웃음> 네. <웃음> 네. 아이지만+ 아이지만 지금 2 0 분째 장기를 계속 빼주시고 계십니다. <laughs> 이거 말고 또뭐 있어요? 아, 미역국은 진짜 잘 끓여요 제가. 내가 끓이고 내가 다 먹어요. <laughs> 심지어 아빠 생일날에도 본인이 끓여요. 왜냐면 제일 맛있다. <laughs> 아맛없어서 <끓인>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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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인이 끓인 것만 드세요. <laughs> 예 실제로. 나머지 분들도 <laughs> 일상처럼. 원래 이렇게 지내요 우리. 한 예. 사람 안마 받고 있고. 음. 항상 이런 식으로 그냥. <laughs> 오늘 날씨도 좋아서. 근데 이 좋은 날씨에 그냥 실내에서 이렇게 하루를 고생하시네, 다들. 아, 아니, 아니. 야, 이런 노력들이 있어서 좋은 화면들을 보는구나, 사람들이. <laughs> 응? 킹갑이좀 <킹가비> 받으세요. <웃음> <웃음> 이제 킹갑이 <킹가비> 끝까지 받아요. 창피야지 <laughs> <첨피하게>. 이제는 끝까지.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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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하루는요, 날 잡고 모든 그 컨텐츠를 다 찾아서 또또 또 나오는 거. 킹갑이 나오는 것만 골라서 엄지 척을 다 누르고 들릴 일이.

아, 그거 저기, 엄마, 찹스테이크. 엄마는 이제 찹스테이크, 볶음이 장기입니다. 근데 이거 요리 프로그램인 줄 아는 거야? 아, 스테이크 진짜 잘해요. 응. 자, 이제 승희 출동. 아, 엄마도 장기 보여줘야지. 아, 그래 살짝 해. 그냥 대충 하는 거야, 엄마. 그렇게까지 안 나가, 어차피. 아근데 다른 건다 준비되어 있는데 <웃음> 그러니까 <웃음> 재료만 손질해놓고 기다린 게 이렇게 재료를 정말 아니, 나는... 아, 예쁘게 심지어 예쁘게 준비를 하셨어요 아빠 잠깐 봐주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아니 나는 진짜 안 찍어 그냥 안 찍어 해줄라 그러는 거야 아, 그냥, 그냥 하는 거야 진짜? 그냥 하는 거야? <laughs> 그냥 안, 하는 거야. 거안 하는데 아니야 나도 안하 안 하고 싶었는데, 이제 재료는 다 예쁘게 손질을. <laughs> 그릇에다 담아서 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괜찮아! <웃음> <웃음> 직업상 제가 마사지를 하거든요. 땀이 많이 나니까 그냥 커트로. 제가 척추증만증이 있어요. 진짜 심하게 휘어가지고 그거를 좀 고쳐주려고 엄마가 원래 이런 마사지를 배웠다가 엄마도 잘 맞고 해서 그걸로 직업을 삼은지 한 진짜 15년, 20년 정도 된거아요 근데 저는 안 해줘요. 저는 그래서 그대로. 물날 <laughs> 거라서. <laughs> 이제 적성만 찾으시고. 아버지 안 나오고 싶어 하셨는데 심지어 엄마 요리, 엄마 장기까지 지금 조금 <laughs> 가져가고 있어요. 장기 끝. 잘 먹었습니다, 부제우님 감사합니다. 아유, 잘 먹었습니다. 부추장찌개가 아, 너무 기대돼요. 반도 안봤는데 거? 편한데? 오. 맛있나? 고기 맛있어? 국물 와우 맛 까스. 부추장찌개 너무 맛있어요. 왜 그래? 네. 오 다행이다. 어, 좋, 많이 드세요. 와, 고맙습니다. 오, I got a $50 bill I'm trying to stick in your rear